어, MS투데이 금융차트 분석팀입니다. 현재 시간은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오일 오전 일곱 시 삼십 분입니다. 자, 이제 비트코인을 먼저 좀, 어, 보고 갈 텐데요. 자, 비트코인은, 어, 지난 시간에, 어, 말씀드렸던 관점대로, 어, 일단은 하락이, 어, 나왔습니다. 어, 일 대일 관점으로, 어, 잘 표현이 됐고, 이제 이 이유가, 어, 이제 어떻게 방향성을 흘러가느냐, 어, 이게 이제 중요한, 어, 포인트가 될 것 같다. 현재는 기술적으로, 음, 내려올 자리를 내려온 상태로 보여진다. 어, 피보나치를 좀 한번 작도를 우리가 한번 해보면, 어, 직전 저점하고 이제 고점, 어, 파동의 고점까지 하면은 피보나치 거의 오 비율까지 거의 다 내려왔네요. 예. 한 번에 내리꼽았다. 어, 이제 이 이유가 이제 어떻게 될 것이냐가 중요합니다. 어, 지금 움직임이, 음, 여기서 이렇게 올라왔다가, 아, 반등이 나올 가능성이 이제 존재하죠. 여기를 돌파 못하고 여기서 지지가 나오면 이제 횡보를 하면서 올라가게 되는, 어, 우리가 그림을 예상할 수 있고, 그게 아니라면은 한 번 더, 어, 추가 하락 가능성도, 어, 열려져 있는 상태다. 음, 요 정도로 좀 말씀을 드리고요. 그리고 이더리움. 자, 이더리움도 한 사백오십만 원대 부근. 이더리움도 한번 살펴보면, 잠시만요. 자, 거의 뭐 다 도달을 했는데, 어, 이더리움도, 어, 마디가 구간까지는, 어, 잘 내려온 상태로 보여집니다. 그리고 리플도 한번 보겠습니다. 리플. 자, 리플은, 어, 마디가 구간까지도, 어, 잘 내려왔다. 아, 리플도 잘 내려온 것으로 보여집니다. 리플 추세를 딱 그으면, 어, 딱 맞아 떨어지죠. 자, 이제 이게 끝이냐? 아, 그거는 좀 더 지켜봐야 됩니다. 예. 여기서 리플도 동일해요. 음, 반등이 잘 나왔고, 잘 나와주고, 여기에서 이제, 어, 우리가 짝꿍댕이 쌍바닥이라고 하죠. 어, 이런 식으로 이렇게 저점을 잘 잡아주면, 어, 추가적인 상승을 노려볼 수 있는 거고, 어, 아니면 뭐 쌍바닥 패턴이 됐던. 음. 근데 만약에 이거를 또 한번 여기서 이제 바-, 기술적 반등 이후에, 어, 되돌림이 나올 때, 아, 이거를 지켜주지 못하면 추가 하방 가능성이 열릴 수도 있습니다. 음. 아, 이렇게 일단은 경로는 현재로서는 두 가지 이렇게 크게 좀 말씀을 드리고요. 자, 그 다음 솔라나, 솔라나 이십이만 원대까지 하락 가능성이 열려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, 아, 이십일만 팔천 원, 팔천육백 원을 찍고, 어, 단기, 어, 기술적 반등이 나오고 있는 모습입니다. 자, 추세적으로는 이제 요 자리가, 음, 맥자리였는데 좀 더 언더슈팅을 주고, 음, 현재 단기 반등이 나오고 있는 모습이다. 여기서 바로 이렇게 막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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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는 그림을 좀 기대하기는, 음, 차트적으로는 좀 어려워 보인다. 시간이, 어, 물리적 시간이, 어, 좀 더 필요하다. 아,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아. 자, 스텔라 루멘도 한번 살펴보죠. 예. 스텔라 루멘은 삼백팔십 원까지, 어, 확인을 하고, 자, 자, 스텔라도, 어, 추세적으로는 이제 여기 한 사백 원 정도 되죠. 예. 이 자리가 맥자리였는데 언더슈팅을 조금 더, 어, 주었다. 음. 자, 다른 종목들을 보면, 자, 미나, 아, 미나 같은 경우는, 음, 현재 큰 흐름상 이렇게 어, 바닥을 지켜주고 어, 상승이 나타나고 있다. 일단 요 직전 매물대를 한번 확인을 했기 때문에, 예, 확인을 하고 이제 눌림이 나오고, 자, 이제 여기서 지켜주면 이렇게 추세를 타고 어, 반등이 나올 수 있다. 음, 제로엑스 음, 거의 일단 단기 바닥, 예, 그리고 기술적으로 하락 마디가 부근을 어, 대부분의 코인들이 어, 확인을 해주고 단기 반등이 가능한 구간으로 현재는 보여집니다. 자, 오늘 이제 오피셜 트럼프는 현재 요 추세, 음. 아, 죄송합니다. <laughs> 어, 비트코인 다시 좀, 음, 여기서 여기까지 이제 빠졌죠. 중심값 시한 요 정도 됩니다. 어, 즉 이제 크게 하락을 시작했던 어, 요 부분까지의 단기 이제 그 되돌림 반등이 어떻게 나올지, 예, 여기죠. 이 부분을 이제 어, 확인하면 된다. 아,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, 어, 금일 비트코인 관점 어, 공유해 드리고 가겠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